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를 구속하여 주시고 내 모든 형편을 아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사랑이 온전히 깨달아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이 사랑을 깨달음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화목케 하는 귀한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게 성령을 주셔서 오늘도 주님 그 순간순간마다 감동이 있는 하루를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달아 알고 누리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임재와 다시 오심을 갈망하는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화목케 하는 귀한 통로가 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고린도후서 5장 11절부터 10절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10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10절부터 고백하며 나갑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하여 각 사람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기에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환히 드러났습니다. 여러분의 양심에도 우리가 환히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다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여러분에게 치켜 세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우리를 자랑할 수 있는 근거를 여러분에게 드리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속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으면서도 <clears throat> 겉으로만 <clears throat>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대답할 말을 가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쳤다고 하면 하나님께 미친 것이요, <clears throat> 정신이 온전하다고 하면 여러분을 두고 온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우리가 확신하기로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으니 모든 사람이 죽은 셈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아무도 육신의 잣대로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육신의 잣대로 그리스도를 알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진정한 기쁨이 우리에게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우리가 나를 위하여 살 때 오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신에 우리가 붙들려 살 때 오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신에 붙들려서 자기의 성취와 자기의 욕구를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결국에 맞이하게 되는 것은 허무함이요 우울감입니다. 이건 거듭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가 최근 듣는 뉴스들을 통해서만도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주를 기쁘게 하고 주를 위해서 살게 하는 것, 주를 기쁘게 하고 주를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의 근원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시 살게 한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 그 궁극적인 의미는요, 율법을 지키고 너 이걸 해라, 이것의 가장 큰 의미는요, 너가 이렇게 할 때 네가 정말 너의 사람됨을 경험하게 되고 사람됨의 기쁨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기쁨을 아는 자들은, 이 기쁨을 분명히 아는 자들은 반드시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시냐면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셔도. 화목케. 화목케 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지금 필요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자기 똑똑하고 자기를 드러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화목케 하는 사람입니까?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화목케 하는 사람들인데, 그 화목케 하는 직분을 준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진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 11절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11절에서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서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이라는 이 표현의 앞에 원래 원어 성경에는 왜냐하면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라는 말은 그 앞에 절과 연결된다는 얘기죠. 그 앞에 절은 뭐냐면, 이는 우리가 다 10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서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즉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결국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알고 계시고 그 행위에 따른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존재도 이미 그 양심, 11절에서 보시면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양심 속에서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요번에 요즘 일어나고 있는 그 세상의 뉴스들을 들어보면, 특히 연예계의 뉴스들을 보면 그분들은 이미 양심 속에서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어떻게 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쾌락이 좋고 그 세상의 신의 기쁨이 좋아서 그것을 따라갔던 결과는 결국엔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해냈던 행위가 반드시 드러나게 되는데, 하물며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그 행위가 드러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은 다 알게 돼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몸으로 행하는 모든 것, 우리의 생각으로 행하는 모든 것, 우리의 행동으로 행하는 모든 것, 우리의 말로 행하는 모든 것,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양심 속에서 우리는 이미 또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내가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지 아닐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양심으로. 그래서 온전치 못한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며 그 일을 반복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는요, 우리가 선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보혈의 속죄의 가치 때문에 우리는 심판 때, 그리스도의 심판 때가 아니라 결국에 그리스도의 심판 때가 그리스도의 시상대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화목케 하는 자는 이것을 자신이 알고 먼저 행하고 주변에 알리는 것입니다. 주변에 알리는 것. 교회 안에서도 화목을 깨는 사람이 있고 화목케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목을 깨는 사람의 대표적인 것은 심판대에 대한 두려움으로 사람을 몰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중세교회였습니다. 마녀사냥, 십자군 전쟁들을 통해서 심판대가 있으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행하지 않으면 두렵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야. 그러니까 내 말에 복종을 해. 가 교회를 화목케 하는 자들이 아니라 화목을 깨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럼 교회를 화목케 하는 자는 누구냐? 심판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심판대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회개와 양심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방종이나 무질서로 가는 게 아니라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으로 양심적으로 내가 하나님께 돌이키는 삶을 살게 될 때 너희 안에 있는 그 심판대는 결국에는 시상대로 바뀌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자유함을 주는 것입니다. 이 자유함으로 스스로 돌이키게 하는 것. 스스로 돌이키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억지로 돌이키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원하여 돌이키게 되는 것. 이 자들은 교회를 화목케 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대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행한 모든 일을 하나님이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그 모르는 것이 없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양심적으로 꺼리끼는 게 있으면 오늘 이 아침에 회개하고 돌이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다시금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으로 자유케 하신 주님 안에서 양심의 꺼리낄 일을 더 이상 하지 않는 자리에 있는 것. 그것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 그러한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그리스도의 시상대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러한 화목케 하는 통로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교회 가운데, 우리 공동체 안에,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습니다. 그 심판대에 우리가 설 때 우리의 공로로 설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가 하나님 양심적으로 꺼리끼는 일을 더 이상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돌이키는 그 자유함과 기쁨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 주변 가운데 계속해서 얽매여 있는 자가 있다면 두려움으로 그들을 몰고 가시지 말고, 네가 그리스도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언제나 새로운 길이 열려 있다는 거죠. 더 이상 양심적으로 꺼리끼는 일을 반복하지 말라고 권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화목케 하는 직분을 달라고, 오늘 내가 양심적으로 오늘 꺼리끼는 일이 있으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깨어 오늘 돌이키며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라고, 그로 인하여서 구원의 즐거움과 자유케 하는 은혜를 누리시길 바라고, 두 번째로 화목케 하는 자로서의 우리는 기도를 보기를 원하는데, 그것은 5장 13절 보시면 우리가 만약 미쳤어도 라고 말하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미쳤다는 이 모함을 받고 있는 겁니다. 저 사도 바울은 미쳤다. 오늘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되는 건 이 미쳤다라는 말은 정신이 팔려 있다는 뜻입니다. 정신이 팔려 있다. 오늘 우리는 모두 다요, 알게 모르게 정신이 팔려서 살고 있습니다. 정신이 팔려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대부분 우리가 어디에 정신이 팔려 살고 있느냐? 5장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다시 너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라고 말하는데, 자천이라는 건 여기 이 사도 바울과 달리 거짓 사도들은, 거짓 교사들, 삯꾼들은 자기 추천서를 갖고 다녔다는 겁니다. 자기 추천서. 자기 추천서를 자천이라고 말하는 건데, 여기서 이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라고 말하는 것은 사람들이 다 지금 뭐에 정신 팔려 살고 있느냐? 자기 추천서를 챙기느냐고. 자기 스펙과 자기 추천서 챙기느냐 정신 팔려 있고, 또 한 가지 뭘 해요? 자기 자랑입니다. 자기 자랑. 그리고 그 자기 자랑이 어떤 것이냐? 여기 12절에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려 하는 것이다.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라는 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속에는 자랑할 것이 없으면서도 겉으로만 자랑하는 자들에게 라고 말합니다. 자랑할 게 없어요. 속으로는 양심적으로 꺼리는 것도 많고, 근데 겉으로만, 외모로만. 또 사실 그리고 요즘은 외모에 정신 팔려 살고 있죠. 이렇게 자기에게 미치고요, 자기 자신에게 정신 팔려서 사는 삶은 결국은 나를 자랑하고 나를 자랑하기 위해서 남을 짓밟아야 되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해를 끼치게 되는 겁니다. 화목을 깨게 되는 겁니다. 이 교만한 인기를 얻었던 교만한 사람들은 결국엔 이 자리로 갑니다. 나를 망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을 망치죠. 내 주변을 망칠 뿐만 아니라 내 가족을 망칩니다. 남에게 해를 끼칩니다. 자기 자신에게 정신 팔려 있고, 자기 자랑에 정신 팔려 있고, 쾌락에 정신 팔려 있고, 외모에 정신 팔려 있으면 반드시 누군가를 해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해치게 됩니다. 하다못해 가까운 가족을 가장 가슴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미쳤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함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3절에 내가 만일 미쳤어도, 나 미쳤어. 근데 나 정신 팔려 있어. 어디에 정신 팔려 있냐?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라고. 나는 하나님을 위한 거에 정신 팔려 있다. 하나님에 대해 이 미친 이유가 무엇인가? 그걸 14절에서 얘기합니다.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이 강권하였다라는 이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사로잡았다라는 의미. 내가 어디에 미쳐있냐? 내가 하나님께 미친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먼저 미친 사랑으로 날 사랑했기 때문에. 미친 사랑으로 자기 아들을 내어주는 그 미친 사랑에 내가 사로잡히게 되니까 나도 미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자기 자신도 자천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데 미쳤던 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에 보면 나중에 그 얘기하죠. 자기가 뭐 가말리엘 문하생이었고 자기 바리새인이었고 자기가 베냐민 지파였고 자기 자랑에 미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신임을 얻어서 자기 자랑과 자기 스펙과 그리고 거기에 미쳐 있을 때는, 자기 성공에 미쳐 있을 때는 자기가 대제사장의 신임을 얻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그 죽이는 통로로 살고 있었다는 거죠. 자기 신념과 자기 자랑에 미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있는 나를, 이 악한 존재를 예수님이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하면서 자기를 만나주시고 그 하나님의 미친 사랑이 자기를 사로잡아서 자기는 이제 어떤 존재로 살게 되는가? 그것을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절에 이렇게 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미치고 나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 됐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 되니까 내가 죽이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살리는 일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살리는 일을. 오늘 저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며 나가실 때 오늘 우리도 분명히 또 정신 팔려 살게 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서 내가 정신 팔고 살고 있는 것, 우리는 어차피 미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뭔가 정신 팔려 사는데 그것이 나, 자천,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추천하고 자기 자신의 외모와 자기 자신의 스펙을 위하여 자랑하는 삶을 살면 결국에는 누구를 죽이는 일을 하게 되지만, 내가 하나님에게 미쳐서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서 오늘 살게 된다면 나는 오늘 누군가를 살리는 통로가 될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차피 우리는 무언가에 오늘 정신 팔려 살 텐데, 그렇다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정신 팔리고 하나님께 미쳤을 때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 일을 했더니 내가 나도 모르게 나는 생명을 살리는 통로가 되어 있는 그러한 삶을, 그러한 은혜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무언가 미쳐있길 바랍니다. 제가 요즘 그 미쳐있다라는 표현을 몰입이라는 단어로 많이 쓰는데, 몰입. 오늘 주님께 몰입하는 하루가 되셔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할 때 우리는 오늘 알게 모르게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행동 하나가 생명을 살리는 통로로 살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러한 통로가 되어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기도하길 원하는 걸 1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도 화평케 하는 자는요, 모든 사람을 새로운 피조물의 가능성으로 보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그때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단어가 다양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바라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완전한 무에서 완전한 새로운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창조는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다른 창조들은 다 어떤 재료를 가지고 창조하는 건데 하나님의 창조는 완전한 무에서 완전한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우리에게서 근거된 그 무엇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전무한 존재일지라도 아무것도 아닌 존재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면 옛날 피조물과 새로운 피조물의 차이는 무엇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이 표현을 하면서 감탄사를 터뜨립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여기 가운데 보라라는 감탄사를 넣어놨습니다. 자기가 감탄하는 겁니다. 자기 같은 존재, 내가 사람을 죽이는 통로였는데 자기 같은 존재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살리는 통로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을 감탄하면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 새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옛 피조물과 새 피조물의 중요한 차이가 무엇인가? 옛 피조물의 핵심은 죄인된 피조물입니다. 죄인된 피조물의 핵심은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옛 피조물은 생명을 죽이는 통로로 살았습니다. 시편 10절 4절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시편 <laughs> 발음이 시편 10, 10절, 시편 10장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하나님이 없다는 사상이 지배하고 있는 게 옛 피조물입니다. 그 옛 피조물은 하나님의 존재 앞에 하나님께 미침으로 인하여 외 피조물은 사라지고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당신이 어떠한 죄를 졌고 어떠한 가능성이 없어도 하나님은 그 무에서 새로운 유의 피조물을 만들어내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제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는 게 아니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한 사람은 시편 10장 16절 14, 16절부터 18절부터 18절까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중에 시편 10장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왕이 다시금 회복됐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왕이 회복됩니다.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겸손한 자의 소원. 새로운 피조물의 핵심은 겸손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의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께 쏟아놓는 겁니다. 그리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세상에 있는 것들로 다시는 위협당하지 않는 존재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좌정하시고 겸손히 서 있었더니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합니다. 그러한 존재로 살아가는 게 새로운 피조물의 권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또 특별히 새로운 피조물로 부르심 받은 한 분 한 분들이 오늘 주님 앞에 그러한 새로운 피조물을 일으키는 통로로 살아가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